3분 동안 컵을 쌓고 컵을 쌓은 만큼 기부가 됩니다.
양꼬치. 하나, 둘, 셋. 오, 통과!
오! 좋았어, 좋았어!
잠깐.
티라미수 케이크.
뭐야 이거?
하나, 둘, 셋. 땡!
야, 이거 챌린지 티라미수 케이크.
내가 두 번째까지 가지 말자 했지.
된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이가 옆에서 말을 걸지 말아줘. 와우.
와! <laughs>
안녕하세요.
네, 둘, 셋, To be sensation.
To be sensation.
안녕하세요, SF9입니다.
안녕하세요, SF9입니다.
저희 SF9 너무나 감사하게도 오늘 정말 좋은 일에 동참하게 돼서 이
네.
맞아요.
자리에 왔는데,
사전에 그 백호 형이 하신 거를 보고 왔는데 3분 안에 컵을 쌓은 만큼 기부를 할 수 있다고.
혹시 게임 좀 많이 하세요? 멤버분들끼리 있으면?
솔직히 저희가 그 게임하는 뭐 그런 방송이나 프로들
몰라요.
네.
많잖아요.
네.
체육 게임도 있고 저희가 대체적으로 성적이 좀 안 좋은 편이어가지고
저희가 근데 1등 하긴 해요.
끝말잇기 잘해요.
뒤에서 1등.
그것도 아름다운 1등인 거야.
1등은 1등이에요.
그래도 오늘 텐션으로 봤을 때 지금 의상도 강렬하거든요, 태양이가.
아, 저요?
오늘 승부욕은 너야, 내가 봤을 때.
저 가면 되나요? 네.
그럼 혹시 몇 개를 예상하시는지?
근데 우리 너무 욕심 부리지 말자.
아니면 그러니까 나도 5개 생각했어.
한 5개?
그럼 15만 원 곱하기 9니까 135만 원?
아.
야, 너 오늘 머리 되게 빠르다.
감사합니다.
오, 사칙 연산 되게 빠르네, 오늘.
감사합니다.
아무튼 저희는 그래도 오늘 핸드크림도 잘 발랐고.
나 안 발랐지 오늘.
아니, 미끄러지잖아요, 핸드크림 바르면.
어떻게 알았지? <laughs> 바로 가겠습니다.
네, 도전!
Let's go!
러브온탑 게임 방법. 3분 동안 컵을 쌓고 컵을 쌓은 만큼 가족 돌봄 청년들에게 기부가 됩니다. 여기서 잠깐 더 많은 금액을 기부할 수 있는 추가 미션이 있습니다. 3배, 6배, 9배 통에 들어있는 각각의 미션 중 하나를 선택해서 미션을 하면서 컵을 쌓으면 됩니다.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근데 앞전에 그 백호 형이 하신 걸 봤는데 여기 2개 쌓고 끝나셨어.
<laughs> 진짜로?
다 떨어졌어.
그러면 우리 중간으로 하자.
아니 근데 이게 369잖아.
그러니까.
그러면 하나 쌓아도 900이긴 해.
그치. 뭐 고를래, 그래서.
그러면
세 개를 쌓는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9만 원 곱하기 9 아니냐고.
맞아요.
그럼 81만 원이에요?
맞습니다.
오!
아,
9 해야겠다.
구로 가야겠다.
9로 가자. 9로 가야 돼.
근데 중요한 거, 이 간단한 거를 왜 우리가.
도전.
텔레파시 게임 하면서 컵 쌓기.
키워드를 듣고 동시에 하나, 둘, 셋 하면 동작으로 보여주세요.
아,
그래서 동작이 일치하면 하나의 컵을 쌓으실 수 있습니다.
아,
쉬운데?
오케이. 아, <laughs> 죄송한데, 저희 난이도 너무 쉬운데요, 이거? 너무 어려운 단어만 아니면, 뭐, 취나물 이런 것만 아니면.
취나물?
취나물을 어떻게 하지? 뭘로 할 거야? 취나물 나오면.
<laughs> 이렇게.
행복하게 사세요.
Don't worry, be happy.
Don't worry, be happy.
Love on top!
Love on top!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통과.
된 거, 하나 쌓고.
통과! 하나 쌓자.
V 하나, 둘, 셋.
V.
오, 통과!
이 정도 통과, 통과.
인성님 주의.
잘 쌓아야 돼, 잘 쌓아야 돼. 야, 너무 멀리 쌓지 마.
너무 냉정해.
가까이서, 가까이서. 오케이.
천천히 쌓아야 돼.
양꼬치. 하나, 둘, 셋.
오, 통과!
좋았어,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너 잘할 수 있지? 잘해.
오늘
아니, 이걸 천천히 쌓아서 질문이 늦게 들어오게 하자. 이거 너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잘해봐야 소용이 없다니까.
그러니까.
3분 동안 어차피 천천히 해.
이거 9개를 쌓아줬다고? 아, 이거 말도 크게 하면 괜히 쓰러질 것 같으니까 여기서 하자.
야, 좀 일로, 좀 일로 빼. 예, 좀 절로. 아, 야, 야, 야. 다시, 야, 얘 위에 거.
야야야야야야야.
위에 좀 당겨봐.
야, 근데 처음 놓은 게 제일 괜찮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
천천히 나, 천천히.
알았어.
자.
고머리 BFP.
아니야, 이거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잠깐만.
둘, 셋.
오!
오!
오케이, 오케이.
통과, 통과.
오, 마음이 잘 맞으시는데요?
저희 뭐 일심동체죠, 진짜로.
천천히, 천천히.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천천히 해, 천천히.
천천히.
와, 나 지금 무대 할 때보다 땀 나는 것 같아, 지금.
뭐지? 그 속담 그 뭐냐, 그거.
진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급할수록 돌아가라?
어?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넘어가야 예쁨?
아, 뭐 있는데, 속담?
예쁨.
아이고.
하나,
하나, 둘, 셋.
아, 진짜.
다음, 다음, 다음.
땡.
땡. 다음.
야, 예쁨이 이거지.
자, 자, 자.
자,
갑니다.
아니, 니 이미 4개나 쌓았어.
엔딩 요정.
하나, 둘, 셋. 오!
오케이, 좋았어.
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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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해, 진짜.
여기서부터,
욕심 부리지 마.
마음을 비워.
잠깐만.
5개만 해도 돼.
자, 1분 30초 남았습니다. 1분.
지금 이거 12만 원이거든?
어.
곱하기 9야.
어, 지금 벌써 90만 원 넘게 100만 원이 됐어.
오야야.
야, 야, 여기까지만 해도 돼, 사실 우리.
마음을 비워, 마음을.
5개까지만 할까?
여기까지만 하자, 여기까지. 일단.
근데 멈춰도 돼요?
형, 나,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해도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미션 하면서 서로 뭐 얘기를 더 나눠주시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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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된다, 말도 크게 하면 안 돼.
진짜 천천히, 야, 야.
아니, 그러니까 옆에서 말을 걸지 말아줘.
1분 남았습니다.
됐다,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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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목소리 조금.
그만하자. 그만하자. 그만하자.
그만하자. 우리 그냥 게임이나 하자.
게임.
<laughs> 게임이나 하자.
티라미수 케이크.
뭐야, 이거?
하나, 둘, 셋.
땡.
야, 이거 챌린지 티라미수 케이크.
내가 두 번째까지 가지 말자 했지.
아니, 이거 완전 직관적인데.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책상. 아니?
고양이. 하나, 둘, 셋.
아, 근데 똑똑하다.
아니, 고양이인데.
아, 왜 한 번 꼬아?
똑똑해, 똑똑해.
아, 옆에 고양이가 있는데.
오히려 이걸 지키기 위해서.
다음.
농구.
네.
하나,
하나, 둘, 셋.
땡.
일부러.
근데 죄송한데 이거 북치기 아닌가요? 이거 뭐, 잼베
자, 20초 남았어.
아.
아니에요?
20초?
자, 27만 원은 더 쌓으실 수 있어요. 지금 하나를 더 쌓아.
이거 한번 해볼까?
아니, 아니야.
아니야. 지금 벌써 여기 위험해.
하다가 지금 균열 와.
탕후루 갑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죄송한데 3번 꿨죠? 아니.
자, 하나 더, 하나 더 넘어갈게요.
그럼 제가
자, 재밌게 하죠.
자, 하나, 둘, 셋.
마지막.
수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하이, 야, 이거 뭐야?
마이클 잭슨.
MJ를 표현한 거군요.
잘하셨네요. 5개.
아.
근데 정확하게.
근데 이 정도면 꽤 괜찮아, 괜찮아.
선방했어요. 네, 진짜.
괜찮아.
지금 5개 쌓으셨으면 얼마인지 한번 계산을.
135만 원.
너, 아니, 너 요즘 부동산에 왜 이렇게 계산이 빨라?
아, 관심이 많아졌습니다.
아, 그래? 그래도 이 정도면은 꽤 괜찮은 편인 거죠.
아, 이거
엄청 잘하신 거.
오, 잘 썼다.
아니, 135원이잖아. 이러면 만을 써줘.
아니,
만.
자, 135원으로 합시다.
저희가 사실 게임에 약한 게 아니고 숫자에 약한.
숫자에 갑니다.
자, 135만 원.
135만 원.
와, 좋습니다.
일단 너무 감사하게도 저희가 이렇게 좋은 일에 동참을 하게 됐는데요. 판타지 분들께서도 이 게임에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이거를 영상을 올려주시면은 팬덤 이름으로 100만 원이 기부가 된다고 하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은 정말 이 뜻깊은 일에 더욱더 배가 돼서 큰 기쁨과 감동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만관부.
지금까지 러브온탑을 함께한 SF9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